안녕하세요. 이게 제 캐릭터입니다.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. 이제부터 고고 저의 소개를 시작할게요. 오늘은 저의 소개라고 했죠? 앞에서 한 번 더 나올 거예요. 그래도 잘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말씀드릴 건데요. 그러면 지금부터 고고고 저희 TV에 들어가 볼까요? 안녕하세요. 연잎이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것은 오늘은 뭘 알려드릴까요? <laughs> 오늘 잠시만요. 오늘은 저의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. 제 나이, 제 이름은 아니고요. 원래는 저는 연잎이TV입니다. 그래도 연잎이TV, 연잎TV라고 쳐주시면 나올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 유튜브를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꾹꾹. 끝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빠이빠이. 다음 시간에 만나요.